안녕하세요.
오늘의 희소식입니다.
오늘의 희소식입니다. 요즘 무릎이 찌뿌둥하거나 손가락이 잘 안 움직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이고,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이럴 때일수록 무엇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오늘은 관절에 좋은 음식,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더 좋은지 함께 알아볼게요. 음식이 왜 중요할까요? 30,200. 관절이 아플 때 약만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사실 음식이 우리 몸 안의 염증을 줄이고 뼈와 연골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도 해요. 즉, 먹는 것부터 바꾸면 관절이 덜 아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히 관절에 좋은 음식 5가지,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까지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고등어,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에요. 이 생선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일주일에 2번 정도 구워 드시거나 조림으로 해 드시면 좋아요. 가능하면 너무 짜지 않게 싱겁게 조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작은 나무 같아서 귀엽기도 하죠? 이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연골을 보호하고 관절염 진행을 늦춰준다고 해요. 살짝 데쳐서 나물처럼 드시거나 된장국에 살짝 넣어 드셔도 참 맛있어요. 세 번째는 콩과 두부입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고 칼슘도 많아서 뼈 건강에도 좋아요. 두부부침, 두부조림, 된장찌개에 넣어서 매일 한 끼씩은 챙겨 드시면 정말 좋아요. 네 번째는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예요. 이 안에는 좋은 지방과 항염작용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돼요. 하루 한 주멸 알 정도 과하지 않게 드세요. 식후 간식으로 딱 좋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올리브유예요. 기름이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올리브유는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줘서 샐러드에 넣거나 반찬 볶을 때 살짝 사용해 보세요. 그런데요, 좋은 음식만 챙겨 먹는다고 되는 건 아니죠. 관절에 안 좋은 음식은 피하셔야 해요. 첫째, 짜게 먹는 습관. 둘째, 기름에 튀긴 음식. 셋째, 설탕 많은 간식들. 이런 것들은 염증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건강을 생각하면 입맛보단 관절을 먼저 챙기셔야겠죠? 그럼 도대체 뭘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궁금하시죠? 제가 예시 식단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아침엔 두부구이와 오트밀, 바나나 하나. 점심엔 고등어구이, 브로콜리, 현미밥. 간식으로는 견과류와 따뜻한 생강차. 저녁엔 야채된장국, 올리브유 샐러드, 단호박 구이. 이렇게만 드셔도 관절이 훨씬 편안해지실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어렵지 않죠? 매일 조금씩 바꿔보면 분명히 몸이 달라질 거예요. 무릎이 덜 아프고 손가락이 더 잘 움직이고 걷는 게 좀 더 편해지면 그만큼 하루가 훨씬 가볍고 즐거워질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관절에 좋은 또 다른 정보를 찾아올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관절염, 그 관리법에 대해 그럼 건강한 하루 되세요.
그럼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